안녕하세요. 가성비 식당 찾아다니는 독거또랭이입니다. 주말을 맞이하여 아침 일찍 나왔는데요. 요 근처에 영업시간이 엄청 짧아서 못 가고 있었던 식당을 찾아가고 있어요. 석남역에서 탐문 조사 좀 할 겸 걸어가고 있는데 거리가 좀 됩니다. 인하대 탐방은 아직 끝난 게 아니고요. 토요일은 등교 안 합니다. 캐캐캐. 그나저나 오늘 식당이 워낙에 리뷰가 적어서 존재하는지도 의문이네요. 오호, 여기에요. 존재합니다. 영업도 하고 있네요. 복댕이네분식, 아주 정감 가는 상호죠? 아주 유동인구 적은 골목길에 자리 잡고 있네요. 좌표 확인하세요. 석남역과 서부여성회관역 중간쯤이고요. 주택 빌라 단지에 숨겨져 있네요. 그 와중 평점 4.57 실화냐? 찐 고수님이 계실 것 같은 포스가 느껴집니다. 역시나 혜자스러운 가격이 떡하니 써있네요. 근데 원산지 표기가 이상한데요? 케케케케케. 원산지 맞죠? 부드럽고 맛있어요? 이 영업시간 압박이 심하더라고요. 목일 휴무에 2시 영업 종료하십니다. 희한하죠? 무슨 식당인지 들어가 보자고요. 내부입니다. 테이블이 3개뿐인 작은 식당이네요. 인테리어는 살짝 정신없습니다. 사장님 애기들이 만든 장식품들로 도배가 돼 있어요. 통기타도 2개씩이나. 아주 정신없죠? 저건 또 뭐냐? 작은 식당 한켠엔 최첨단 시설이 진짜 고급 커피 머신에 정수기, 음료 냉장고. 음료는 또 뚱캔이 1,000원. 수경 재배 시설은 뭘까요? 복댕이네 야채는 찐국산의 청정지역 유기농. 맘 놓고 따서 먹을 수 있는 건가요? 케케케. 작은 캔도 있는데 작은 캔이 1,000원이겠죠? 이거 전기 먹는 괴물인데 그래도 뜨끈하네요. 그리고 또 한켠엔 작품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신소연 작가님 작품들이 상당히 훌륭하네요. 메뉴판 한번 볼까요? 단촐하지만 근본 메뉴들은 모두 있습니다. 김밥이 주메뉴인 것 같고요. 프리미엄 메뉴들은 6,000원에 형성되어 있네요. 또랭이 오늘 고급 메뉴들로 정감 가는 식당 돈줄 좀 대보겠습니다. 목요일, 일요일 방문하지 마세요.
여긴 원산지가 확실합니다. 네, 사장님 알겠습니다. 첫 번째 코스 제육 시켰는데 고기 없다고 사러 나가셨어요. 자매 두 분이 운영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다시 봐도 아름다운 공간 연출입니다. 6,000원 제육덮밥입니다. 적지도 많지도 않은 양이고요. 정육점 가서 방금 사온 신선한 제육 눈으로 직접 확인했습니다. 밑반찬은 별게 없다고 미안해 하시는데 이 가격이면 충분히 용서 가능합니다. 접시도 예술적 감각이 보이는군요. 엥? 수경 재배한 야채들이 없네? 아직 덜 자랐나? 캐캐캐. 아주 기본에 충실한 맛. 호불호 절대 없을 제육입니다. 국물은 뭔가 많이 아쉽네요. 제육 아주 많이 주셨고요. 야채와 고기의 비율 아주 적절합니다. 여기 제육 싹강추요. 사실 제육은 원래 맛없을 수가 없는 메뉴입니다. 가격도 괜찮고 혼밥하기도 좋고 간단하게 한 끼 먹기 딱 좋은 곳이네요. 다만 시간을 잘 맞춰야 먹을 수 있습니다. 궁금한 것이 많은 식당이었는데 하나씩 해결되더라고요. 알고 보니 영업시간이 짧은 이유가 여기 식당이 본체가 아니었습니다. 부평자유시장에 남편분이 복댕이네 어묵을 운영하시는데 굉장히 유명한 곳이더라고요. 거기 장소가 너무 협소해서 여기서 김밥을 만들어 가져가려고 식당을 열었는데 손님들이 김밥을 사가시면서 점점 메뉴를 늘리셨다고 하더라고요. 김밥 다 만들고 부평시장 가셔서 같이 일하신다네요. 부평시장에 샌드위치로 어묵 만들어주는 곳 아시죠? 거기 김밥 제작소였던 것이었습니다. 캐캐캐. 아쉽게도 거기는 테이크아웃만 가능하다네요. 한번 방문해서 먹어봐야겠습니다. 영업시간이 다 돼서 수제비 되나고 여쭤봤는데 해주신다네요. 일단 제육맛 가성비 완벽하게 합격.
복댕이네 또 하나의 프리미엄 6,000원 수제비입니다. 매운맛과 순한 맛이 있는데 또랭이는 맵찔이라 매운맛 조절해달라고 부탁드렸어요. 수제비 등 모양이 딱 봐도 쫄깃하겠네요. 양은 아주 만족스럽고요. 감자, 호박, 양파의 멸치 베이스 국물이라고 하십니다. 냉정한 평가 해볼게요. 매움. 배가 불러서 그런가? 살짝 싱거운 것 같으면서 엄청 진한 육수는 아닌 것 같아요. 적당히 칼칼하고 시원하긴 한데 뭔가 살짝 빠진 맛입니다. 그래도 수제비는 진짜 쫄깃한 게 반죽 짱짱맨이에요. 프리미엄 메뉴 2개나 시키니까 서비스로 꼬마 김밥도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들어간 건 별거 없는데 중독성이 캐캐캐캐. 또랭이가 냉정하게 사장님한테 수제비의 부족한 점 지적해드렸습니다. 국물만 좀 더 진하면 완벽한 수제비가 될 것 같다고. 다만 배가 부른 건지 피곤해서 미각을 상실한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 사장님이 여긴 바빠지면 안 된다고 걱정하셨는데 이렇게 착하게 장사하시는데 동네 사람들 많이 좀 찾아와서 팔아주세요. 빨리 먹고 퇴근 시간 맞춰드리겠습니다. 복댕이네 어묵도 꼭 먹으러 갈 거고요. 다른 착한 메뉴들도 지나가는 길에 먹고 리뷰 올리겠습니다. 투덜투덜 대면서 완득해버리기. 따따따따따보. 오늘도 과식해버렸네요. 휴. 사장님 부평시장에서 뵐게요. 오늘 이렇게 가성비로 똘똘 뭉친 복댕이네 분식 방문해봤는데요. 동네에 있었으면 일일 일제육 때렸을 것 같습니다. 오래오래 장사해주세요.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또랭이는 그럼 이쪽으로 걸어가면서 다시 탐문 조사 좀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고 내일 뵐게요. 또 봐 또 봐.